안녕하세요. 집구해줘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심곡동 신축아파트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현장은 지금 가격을 인하를 해서 주변에 이 집보다 더 작은 빌라가 이 집이랑 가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정말 좋다라는 말씀을 꼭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한 개동 십사 층 건물 총 이십팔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타입입니다. 그리고 거실도 가격 대비 정말 넓고 방들도 괜찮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가격 인하를 해서 정말 메리트가 있는 집이 되었어요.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지상 노면 주차 가능한 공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안쪽으로 일부 필로티 주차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좌측에 신발장 총 세 칸 시공되어 있고요. 한 칸은 키 큰 장, 그리고 두 칸은 위아래 나눠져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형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레트로 하부 띄움, 그리고 정면에는 일괄소등 버튼, 그리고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여닫이 도어 시공되어 있어요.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좌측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은 세로 사이즈가 이 점 팔 미터 정도 되고요. 가로 사이즈는 이 점 오 미터. 그래서 침대 놓고 침대 앞으로 책상을 배치를 하고 다용도실 문 앞으로 해서 한 세 칸의 옷장 정도 배치가 가능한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이 총 두 개인데요. 이 다용도실은 수전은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잔짐들을 좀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청소용품들 청소기 충전하시면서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도 이렇게 세로로 길게 되어 있으니까 환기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나가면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먼저는 거실 살펴볼 건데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라인 조명이 주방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집이 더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 튀어나온 조명 없이 매립등 깔끔합니다. 그리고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가로 사이즈는 한 삼 점 칠 미터 정도 되는데요. 소파 자리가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육 인용 소파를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소파 놓고도 안마의자까지도 추가 배치가 가능합니다. 넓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에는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쁜 조명도 달아뒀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도 <laughs> 넓게 되어 있는데 방들도 그래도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 편이고 주방 구조도 좋고, 근데 현재 분양가 인하를 해서 너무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삼 층인데요. 앞에 view를 보면 일 층은 지금 우리 집 주차장이거든요. 그래서 동간거리가 좀 있습니다. 삼 층인데도 답답한 느낌은 들진 않고요. 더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막힘없는 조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창호는 케이씨씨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 맞은편으로는 대면형 주방 공간, 주방은 거의 미음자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으로 쓸 수 있는 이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는 한 사, 오인 식사하기에 알맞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무릎 넣고 식사하실 수 있게 홈도 파져 있고요. 안쪽으로는 식탁 자리 밑으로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도 좀 많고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커피 머신이라든지 소형 가전제품들을 좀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구 하이라이트, 일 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로는 매립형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창은 크진 않지만 거실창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통풍 치기도 좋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면의 타일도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게 하부장이 그레이 색상이어서 그레이 색상 조합으로 이렇게 예쁘게 마감이 된 상태예요. 상부장은 화이트 색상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밑으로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이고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지금 할인을 해서 이렇게 가전제품들도 이렇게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집이 정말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다는 거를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들어와 보면은 안방도 작진 않습니다. 가로 세로 다 삼 미터가 넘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창은 약간 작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한다 그러면 안쪽으로 침대를 놓고 침대 헤드 옆으로 해서 이렇게 코너로 기역자형으로 붙박이장을 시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샤워기와 코너 선반, 수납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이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 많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타일도 하늘 색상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뭔가 쾌적한 느낌이 드는 부부 욕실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를 해놨거든요. 여기 안쪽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약간의 수납을 하신다든지 화장대 놓고 파우더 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 가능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예쁜 커튼을 달아놓고 파우더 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버로 해서 포인트로 시공되어 있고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까지 살펴봤고요. 안방 바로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적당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샤워 공간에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구성되어 있고요. 베이지 톤과 이렇게 우드톤의 타일로 따뜻한 느낌의 메인 욕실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이 가로로 좀 길게 되어 있어요. 가로로만 해서 삼 미터가 넘는 작은 방인데요. 그래서 여기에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여기에는 한 네 칸의 옷장 정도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다용도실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넣으셔야 합니다. 안쪽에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는 타워형으로 올리셔야 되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제품을 넣으셔야 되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창도 이렇게 통창으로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오늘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이즈 대비 부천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